대단히 반갑습니다. 흥부와 놀부. 옛날 어느 마을에 흥부와 놀부 형제가 살았어요. 동생 흥부는 마음씨가 곱고 착했지만 형 놀부는 온갖 못된 짓만 골라 했어요. 놀부는 우는 아이 뺨 때리고 호박에 말뚝 박고 불난 집에 부채질하고 다 된 밥에 재뿌리고 우물에 똥 누고 놀부의 심술 때문에 동네 사람들은 모두 놀부를 싫어했어요. 놀부는 또 욕심이 많았어요. 부모님이 돌아가시자마자 농가밭을 다 차지하고 흥부네 식구를 내쫓았어요. 쫓겨난 흥부네는 다 쓰러져가는 초가집을 얻어 남의 집 일을 해주며 어렵게 살았지요. 아버지 추워요. 아버지 배고파요. 흥부는 배고파오는 자식들을 위해 먹을 것을 얻으러 놀부를 찾아갔어요. 형님, 보리쌀 한 대만 구워주세요. 니시오, 난 동생이 없는데. 형수님, 보리쌀 한 대만 구워주세요. 아니, 이 거지가 당장 나가거라. 놀부의 아내는 밥풀이 묻어있는 주걱으로 흥부의 뺨을 찰싹 때렸어요. 아니, 이 귀한 쌀을 형수님 이쪽도 잽에 때려주세요. 흥부는 다른 쪽 뺨도 내밀었어요. 놀부의 아내는 밥풀도 아까워 흥부를 발로 차 내쫓았어요. 어느덧 추운 겨울이 가고 따뜻한 봄이 찾아오자 제비 한 쌍이 날아와 흥부네 집 처마에 집을 지었어요. 그리고 예쁜 새끼들도 낳았지요. 어느 날 구렁이 한 마리가 새끼제비를 잡아먹으려고 기둥을 타고 올라갔어요. 지지베베 지지베베 놀란 새끼제비들이 소리쳤어요. 아니, 이 못된 구렁이 저리 가지 못해. 흥부는 막대기를 휘저어 구렁이를 쫓았어요. 그런데 그만 새끼제비 한 마리가 둥지에서 떨어져 다리가 부러졌지 뭐예요. 흥부는 얼른 흥겁을 가져와 부러진 다리를 메어주었어요. 정성스러운 흥부의 간호로 새끼제비의 다리는 금세 다 나았지요. 찬바람이 부는 가을이 되자 제비 가족은 따뜻한 남쪽 나라로 떠났어요. 이듬해 꽃피는 봄이 오자 제비 가족이 다시 흥부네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런데 제비가 흥부에게 박씨를 톡 떨어뜨려 주었어요. 참 신기한 일도 다 있네. 제비가 박씨를 물어다 주다니. 여보, 박을 잘 키워서 겉은 바가지로 쓰고 속은 죽을 끓여서 아이들과 함께 먹어요. 흥부네 가족은 박씨를 심고 정성껏 가꾸었어요. 박은 쑥쑥 자라 가을이 되자 지붕 위에 주렁주렁 탐스럽게 열렸어요. 아버지여서 박을 따요. 흥부네 가족은 커다란 박을 따 노래를 부르며 톱질을 했어요. 스르렁 스르렁 톱질하세, 스르륵 쓱싹 톱질하세. 펑! 마침내 커다란 박이 갈라지고 박 속에서 하얀 쌀이 좌르르 쏟아져 나왔어요.
와, 쌀이다. 아이들이 소리쳤어요. 아니, 박 속에 쌀이 나오다니 이건 보통 박이 아니구나. 아버지, 얼른 다른 박도 타봐요. 흥부네 가족이 두 번째 박을 타자 이번에는 온갖 보물들이 쏟아져 나왔어요. 와, 금이다. 와, 비단도 있어요. 흥부네 가족은 신이 나서 자꾸자꾸 박을 탔어요. 세 번째 박에서는 우르르 일꾼들이 나왔어요. 일꾼들이 뚝딱뚝딱 망치질을 하고 슬근슬근 톱질을 해서 눈 깜짝할 사이에 고래등 같은 기와집을 지었어요. 흥부네 가족은 하루아침에 큰 부자가 되었지요. 흥부가 부자가 되었다는 소문을 들은 놀부는 배가 아파 견딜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놀부는 제비집을 지어놓고 제비가 날아오기를 기다렸어요. 드디어 기다리던 제비가 찾아왔어요. 놀부는 구렁이가 오기만을 기다렸지요. 하지만 아무리 기다리도 구렁이는 나타나지 않았어요. 씩씩 놀부는 혓바닥을 날름거리며 기둥으로 올라가 제비를 잡아 다리를 부러뜨렸어요. 그리고 헝겊으로 대충 감아주었지요. 주었어요. 다음에 봄이 되자 제비가 놀부에게도 박씨를 물어다 주었어요. 놀부가 대충 심은 박씨도 무럭무럭 자라 박이 주렁주렁 열렸어요. 신이 난 놀부 부부는 마주 앉아 박을 타기 시작했어요. 펑 박이 갈라지자 그 속에서 무서운 도깨비들이 나왔어요. 네가 그 못된 놀부구나. 어디 혼 좀 나봐라. 도깨비들은 커다란 방망이로 놀부 부부를 마구 때렸어요. 어구구, 살려주세요. 도깨비들이 사라지자 놀부는 다른 박을 탔어요. 두 번째 박이 퍽 갈라지자 이번에는 제비병사들이 나왔어요. 집과 살림살이를 모두 부수자 제비병사들은 집을 모두 부수어버리고 돈과 곡식을 싣고 사라졌어요. 제비병사들이 사라진 후에도 욕심을 버리지 못한 놀부는 또다시 다른 박을 탔어요. 박이 또 쩍 갈라졌어요. 콰르르 콸콸 이번에는 박속에서 누런 똥이 쏟아져 나왔어요. 아이쿠, 이게 뭐야. 놀부 부부는 온몸에 똥벼락을 맞고 그만 정신을 잃었어요. 놀부가 도깨비들에게 혼이 났다는 소문을 듣고 흥부가 찾아왔어요. 아이고 형님, 이게 어찌된 일입니까? 흥부야, 미안하다. 모두 내가 욕심을 부린 탓이야. 흑흑흑. 놀부는 눈물을 흘리며 잘못을 뉘우쳤어요. 그 후 흥부와 놀부는 한 집에서 사이좋게 살았어요.